지방 분양시장은 입주자를 찾지 못한 미달단지가 속출하고 있는 가운데 일부 지역에선 수십 대 1의 청약 경쟁률을 기록하는 등 양극화가 심화하고 있습니다. 이런 가운데 광주 분양시장은 작년 분양한 단지 10곳 중 9곳이 1순위 마감한 데 이어 올해도 청약 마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유가 무엇인지 유민호 기자가 현장을 둘러봤습니다.
광주광역시 광천사거리에 있는 한 모델하우스. HDC 현대산업개발이 짓는 주상복합단지 광주 화정 아이파크 분양 현장입니다. 아파트와 오피스텔을 더해 약 850가구가 들어서고 오늘 특별공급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청약 일정에 돌입합니다.
단지 앞에서 한걸음에 이용 가능한 대형마트, 백화점, 유스퀘어 등 다양한 인프라를 누릴 수 있고 아이파크라는 브랜드 때문에 선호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.
지난 24일 문을 연 이 모델하우스엔 지금까지 2만 명 넘는 관람객이 다녀갔습니다. 지방 청약시장은 침체 분위기지만 일부 지역에선 인기를 얻고 있는 양극화가 심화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실제로 지난해 광주에서 입주자를 모집한 단지는 10곳이었는데 이 중 9곳이 1순위 청약에서 마감됐습니다. 이 같은 분위기는 올해도 이어지는 모습입니다. 지난 1월 분양한 수완 센트럴시티 서희스타힐스와 광주 남구 반도 유보라는 각각 25대 1, 51대 1의 높은 경쟁률을 나타냈습니다.
광주 같은 경우는 최근 몇 년 사이 정비 사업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꾸준하게 좀 진행이 됐고, 소비자들이 좀 광주 지역에 전반적으로 좀 그 외부 수요까지 좀 몰리면서.
상황이 이렇자 건설사들도 속속 분양에 나서고 있습니다. 신세계건설은 이달 말 광주시 서구 농성동에서 고급 주거단지 빌리브 트레비체를 선보입니다. 포스코건설도 오는 9월 서구 화정동에서 염주주공 아파트를 재건축한 단지를 공급할 예정입니다. 서울경제TV 유민호입니다.